안녕하십니까. 포천시민방송 최소 기자입니다. 저는 현재 복장대교 인근에 나와 있는데요. 제 왼쪽에 보시면 마을 어르신들이 편하게 담소 나누고 운동을 하는 곳입니다. 화면에서 보셨듯이 이곳 운동시설물이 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아 이렇게 뱀이 출몰하고 있습니다. 가을에는 뱀이 맹독을 품고 있기 때문에 겨울 채비를 위해 굴 속으로 들어가기 위한 에너지를 발산해 굉장히 민감하게 활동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관리가 안 된 곳에 행여나 어르신들이 운동하러 왔다가 물리기라도 하면 인적이 없기 때문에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처럼 코로나로 인해 운동은 활발하게 하고 있지 않지만 누군가는 이곳에 와서 운동을 할 것으로 여겨지는 만큼 관리가 시급해 보입니다. 저는 관리가 안 되는 복장대교 인근 운동기구 시설물 앞에서 최소 기자였습니다.
아, 아, 잘 가요. 오늘 잘 가요.